장민호의 사랑에 숨겨진 비밀, 조용한 마음이 빛을 찾은 순간. 화려한 무대 조명과 반짝이는 스타들이 가득한 한국 연예계 속에서 조용하면서도 진중한 매력을 간직한 한 남자가 있다. 바로 감성적인 목소리와 신사적인 이미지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장민호다. 그는 오랫동안 국민적인 사랑을 받아온 가수이지만 그 반짝이는 무대 뒤에는 여전히 풀리지 않은 하나의 질문이 존재했다. 바로 장민호의 사랑은 누구일까? 그리고 그의 잔잔한 미소 뒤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라는 것이다. 실제로 장민호는 오랜 시간 동안 한 번도 연애를 공개한 적이 없다. 그에 대한 사생활을 둘러싼 다양한 루머들이 있었지만 그는 언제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다. 그러나 사람들은 잘 모른다. 그의 깊은 눈빛 속에는 마치 동화 같은 사랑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것을. 그 사랑은 그가 소중히 간직해온 마치 보물 같은 존재였다. 어떤 인터뷰에서는 누군가가 사랑이라는 단어를 언급했을 때 그의 눈빛이 반짝였던 순간들이 있었다. 그는 말이 많지 않았지만 따뜻한 눈빛과 미소가 모든 것을 대신해줬다. 오래된 팬들은 이미 느끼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가 부르는 노래의 가사 속에서 들려오는 그리움과 애절함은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한 남자의 진짜 감정이었다는 것을. 사랑하고 그리워하고 아파하고 또 행복했던 기억들 말이다. 어쩌면 그의 음악이야말로 세상에 전하지 못한 사랑의 고백이었는지도 모른다. 한 지인은 장민호가 연예계 밖의 한 여성과 깊은 사랑을 나누었다고 전한 바 있다. 그들의 만남은 매우 평범한 상황에서 이루어졌고 전혀 계획되지 않았던 인연이었지만 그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다. 그녀는 장민호에게 화려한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평온함을 안겨주었다. 두 사람은 과시하지 않았고 소리 없이 서로의 곁을 지켜주며 지내왔다. 마치 지친 하루 끝에 흐르는 시냇물처럼 잔잔하고 따스한 사랑이었다. 하지만 그는 그녀를 외부의 시선과 부담에서 지켜주기 위해 그 사랑을 감춰야 했다. 그는 한 방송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 사람을 지켜주는 일이지 상처 주는 일이 아니에요 라고 말한 적이 있다. 이 말은 어쩌면 그가 조용히 고백한 자신의 사랑에 대한 진심이었을 것이다. 그의 마음은 결코 식지 않았고 다만 자신만의 방식으로 조용히 사랑해왔던 것이다. 그리고 마침내 결혼 소식이 전해졌을 때 팬들은 모두 알게 되었다. 그 사랑은 오래전부터 존재했으며 장민호는 단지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뿐이라는 것을. 결혼식 날 그는 신부의 귓가에 이렇게 속삭였다. 나는 오래전부터 너를 사랑했어. 세상만 몰랐을 뿐이야.
단순한 말 한마디였지만 그의 진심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장민호의 사랑에 숨겨진 비밀은 거창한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진심을 담아 누군가를 지켜주고 세상의 시선을 피하며 사랑을 아끼고 올바른 때를 기다리는 마음이었다. 그 사랑은 시끄럽지 않지만 단단했고 화려하지 않지만 따뜻했다. 장민호에게 사랑은 아주 성스러운 감정이었다. 그리고 그는 그 감정을 한 남자의 깊은 여운으로 실천해왔다. 이제 그는 그녀의 손을 잡고 예식장에 들어섰고 팬들은 진심으로 깨달았다. 오랜 시간의 침묵은 공허함이 아닌 가장 진실한 사랑의 언어였다는 것을.